안녕하세요, 유세미입니다. 오늘은 어딜가나 사랑받는 사람들의 특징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유쾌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트레스, 이게 사람들 간의 어떤 그런 여러 가지 관계에서 스트레스 안 받는 꿀팁 하나 가르쳐 드릴까요? 어떤 단어를 딱 이렇게 이제 그 입버릇처럼 붙이면은 이제 스트레스를 덜 받나 하면, 이왕 하는 거, 이거예요. <laughs> 이왕 하는 거. 직장 생활 이왕 하는 건데 잘해보자. 아우, 이왕 같이 일해야 되는데 잘해보자. 이런 거 있잖아요. 이왕이면 불편하지 않게 하자. 이런 얘기들. 그런 얘기들을 조금 이제 내 마음의 공간을 이렇게 넓히는데 대단히 도움이 되고 나를 좀 이렇게 느긋하게 만들어주죠. 아, 유쾌하게 어떤 인간관계를 펼친다는 거는 이제 내가 그 인간관계를 주도해야지만 가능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누구한테 뭐 특히나 이제 네거티브한 사람한테 이제 막 질질 끌려다녀서 내가 주도하지 않은 어떤 관계에 대해서는 유쾌하기가 굉장히 어렵죠. 그러니까 자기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, 그 선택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 사람과의 관계가 계속 이제 편해질 수도 있는 거고 불편해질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것 같아요. 이왕이면 편하고 아주 스무스하게 인간관계를 잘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사람에 관해서 어떻게 마음을 먹어야 할까, 이런 이야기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요, 인사는 무조건 내가 먼저, 이런 마음을 딱 먹는 거예요. 인사는 무조건 내가 먼저. 무의식 중에 직급이 낮은, 그러니까 회사라면 직급이 낮은 어떤 사람한테는 이제 인사를 받으려는 어떤 그런 성향이 있죠. 동창회에서도 이제 후배가 나한테 먼저 인사를 하는 게 너무 당연하고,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저 친구 왜 저래? 쟤 뭐냐? 막 이러는 왜 마음이 딱 들게 되잖아요. 그 아파트에서 이제 엘리베이터에서 누구를 만났다 하더라도 나보다 훨씬 어린 그런 이제 이웃을 만나면 그 사람이 나한테 전, 이렇게 인사, 먼저 인사를 하지 않으면 참 예의가 없구나, 이렇게 우리가 은연중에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그런 이제 촌스러운, 그야말로 촌스러운 선입견을 버리는 게 좋죠. 아, 인사는 언제나 내가 먼저 한다라고 원칙을 세워놓는 거는 굉장히 나의 이미지 메이킹에도 도움이 되고, 그리고 어, 상대와의 어떤 그 관계에서 내가 주도권을 잡는 대단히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. 그 기분 좋은 덕담하고 이제 자연스럽게 눈 맞추고 인사하는 거죠. 뭐 칭찬할 거 막 이렇게 찾으면서. 그 이제 제가 중간중간에 이제 저희 이제 아버지 얘기를 이게 방송에서 이제 하는데, 그 오늘도 잠깐 이제 아버지를 소환하면, 아버지, 저희 아버지 같은 경우가 대표적으로 인사를 굉장히 기분 좋게 하는 스타일이세요. 그러니까 그야말로 인사의 달인. 그래서 막 큰 소리로 막 안녕하세요. 그리고 정말 아이들한테도 먼저 인사하고, 아파트 뭐 이제 그, 어, 에서 누구를 만나더라도 먼저 기분 좋게 인사하는. 아이들한테 막 키 많이 컸구나, 막 멋지다, 막 이렇게 얘기하고, 그다음에 이제 아버지가 이제 주말 농장 하시니까 뭔가 이렇게, 어, 이렇게 거기서 수확물을 가지고 오면 엘리베이터든지 아니면 지금 아파트 탁 들어가는 이제 차 파킹해놓고 들어가는 데서 제일 먼저 만나는 사람은 횡재하는 거다. 이거 준다. 막 이렇게 마음을 먹고 오시고, 실제로 정말 그렇게 어 뭐 호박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뭐 야, 상추 뭐 이런 거. 지금은 이제 계절이 아직 아니지만 그렇게 이제 농사를 시작하면 아주 겨울이 되기 전까지 계속 그렇게 중간중간 횡재하는 이웃들이 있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다른 사람도 이제 그 아버지가 그렇게 먼저 주니까 다른 사람도 이제 뭔가 상자채 뭔가 사오다가 보면 이제 아버지를 만나면 이제 그들도 아버지한테 막 포도 막 사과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<laughs> 그런 거 막 드리고 막 이렇게 해서 참 이렇게 아버지는 유쾌하게 이웃들과 지내시는 편이세요. 아주 그런 쪽으로 유쾌하게 지내기 달인 이런 분이세요. 그러니까 여행을 이제 외국으로 여행을 가더라도 이제 그 나라 인사말을 이제 가이드한테 이게 딱 듣잖아요. 어떻게 인사하는. 그러면은 뭐 호텔에서 거기서 이제 일하시는 분들한테도 먼저 굉장히 그 나라 그 인사말을 크게, 고맙다는 얘기도 크게 이렇게 하면서 스스로 막 즐거워하는 그런 유형이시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이제 그건 굉장히 이제 배워야 되겠다는 어떤 그런 생각을 예전부터 했었어요. 그래서 중요한 거는 그렇게 뭐 스스럼 없이 이제 인사하는 거는 그렇게 노력이 필요하지 않지만, 어, 노력이 정말 필요한 건 뭔가 하면 껄끄러워진 상대한테 어떻게 인사를 할 거냐, 이제 이 부분인 거거든요. 그러니까 어, 불편한 사람, 왠지 이게 나하고는 좀 안 맞고, 이렇게 뭐 그 이제 부서 간의 일도 그렇고 뭐 회의 시간에도 서로 이제 뭔가 좀 약간 좀 부정적인 어떤 분위기가 도는 그런 쪽 사람들한테 어떻게 내가 먼저 인사를 할까. 이제 사실 뭐 대면 대면 안 본 척하고 지나가거나 이제 불편하니까 그럴 수도 있잖아요. 그런데 먼저 아주 유쾌하게 인사를 건네면 상대, 대부분의 경우는 상대가 굉장히 기뻐합니다. 그리고 이게 마음이 놓이는 거죠. 이게 진정이 되고, 이게 그 사람도 불안할 거 아니에요. 내가 불편한 사람인데 그 사람은 나를 보고 안 불편하겠어요? 그런데 내가 먼저 아무렇지도 않게 이제 인사를 탁 해주면 이렇게 탁 안심이 되고 나에 대한 이제 경계심이 확 풀리는 거죠. 결국 그렇게 하는 게 나를 위하는 거고 그 사람의 그 사람과의 관계를 이제 푸는데 굉장히 좋은 점이 됩니다. 아주 간단한 거지만. 그래서 어, 인사는 다른 누구도 아닌 이제 나를 위한 일인 것 같아요. 회의 시간에 별로 안 좋았어. 의견이 막 대립되고 서로 막, 아, 너무 안 좋아. 아파트 같은 데서 이제 층간 소음 때문에 약간 다툼이 있었어. 뭐, 그러면 언제까지나 이제 불편한 그 기분으로 이제 전전긍긍하면서 뭐 피해 가면서 막, 어, 이렇게 안 보면서 막 째려봐 가면서 뭐 이렇게 지내야 되는 거잖아요. <laughs> 근데 이제, 어, 먼저 적극적으로 이제 자기 감정이나 어떤 그, 그, 그와의 관계를 긍정적으로 변화할, 변화시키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내가 될 것이냐, 그걸 선택할 거냐, 아니면 그냥 뭐 불편하게 뭐 그냥 지낼 거냐, 선택의 문제입니다. 근데 어떤 걸 선택하고 싶으세요? 어, 전자를 선택하는 게 어떤 나를 위해서 굉장히 유리한 그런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자, 두 번째 뭔가 하면요, 이름 부르는 습관이 관계를 만든다는 거예요.
그러니까 십 년이 지나도 그 아파트 앞집 사는 애들 이름 혹시 모르는 분 계시죠? 초등학생이 막 대학생 됐는데 <laughs> 아직 저 집 애들 어, 많이 크긴 했는데 이름은 몰라? 뭐 이런 경우 있잖아요. 근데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는 아이들도 이제 이름을 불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어, 누구야? 학교 갔다 왔어? 뭐 재미있었어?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리고 와, 벌써 고삼이야? 힘들겠구나. 막 힘내 막 이런 거. <laughs> 이름을 불러주고 안 불러주고 굉장히 중요한 거죠. 이제 어, 그 아파트 같은 동네에서도 그렇지만 이제 회사 직원이 맡는 리더는 사진하고 이름 붙여놓고 같이 외워야 됩니다. 그게 이제 리더의 어떤 기본적인 소양인 거죠. 음, 이름을 불러주면 그 사람은 나에 대해서 대단히 이제 거리를 확 좁히는 어떤 그런 감정적인 효과를 이제 느끼게 됩니다. 예를 들어 볼게요. 이제 거래처에서 어 이제 사장이랑 몇 명 직원들이 함께 왔어요. 그래갖고 이제 차를 마시면서 이제 우리의 계약 조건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참 이제 조심스럽게 그렇게 얘기를 하고 이제 분위기를 이제 내가 잘 만들어 가야 하는 어떤 그런 비즈니스라고 치자고요. 그렇게 되면은 그 사장, 그 이제 내가 이제 저 사장님하고 어떻게든 설득해서 잘 해야 되니까 이 사장한테만 막 집중하고 있는다고 해서 그와의 관계가 좋아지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특히나 이제 이랬을 경우에 이제 팁인데 뭐 회의도 하고 밥도 먹고 이제 명함도 주고 받잖아요. 근데 특히 그 말단 직원, 음, 제일 신입사원 그야말로 이제 따라와서 뭐 이렇게 노트북으로 뭐 회의록 작성하고 그냥 한, 한마디 말도 없이 이제 그것만 어, 제일 해야 되는 아주 그런 제일 어린 직원, 그런 직원의 명함을 받았으면 그 이름을 외워서 그한테 관심을 가, 가져주는 거 대단히 중요합니다. 전체 회의 분위기와 그 다음에 내가 이 회사에 대해서 굉장히 호감을 느끼고 있습니다라는 거를 알려주려면 그 직원한테 집중해야 되는 거예요. 어, 그래서 사장님하고 이제 얘기를 하더라도 그 직원한테 어, 어떻게 생각하세요? 뭐, 어, 굉장히 저기 입사하신 지도 얼마나 되셨어요? 이게 이제 스-, 처음에 스몰 토크 할 때 관심을 가져주고 사장님한테만 집중하는 게 아니라 입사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 어, 정말 좋은 회사 정말 들어가셨네요. 그렇게 하면 이제 회사 전체에 대한 칭찬이 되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리고 뭐, 아, 그래서 얼마나 이렇게 좋은 선배님들하고 같이 하셔서 굉장히 럭키하신 것 같다는 둥, 이렇게 돌려 돌려 좀 이렇게 아부의 말? 이런 것도 해가면서 <laughs> 그런 어떤 요령들이 필요합니다. 아, 식당에 가서도 이제 서버들 명찰 있잖아요. 그러니까 뭐 여기요, 뭐 저기요, 뭐 아줌마, 뭐 이모 이게 아니라 명찰이 있다면, 명찰 없는 사람들이 어쩔 수 없지만 명찰이 있다면 그야말로 이제 닉네임으로 있어도 불러줄 수 있는 이름이면 불러주는 거, 그럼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막 어디 가서도 어우 왜 그분 있잖아요. 여기 막 키 크고 뭐, 어, 뭐 무슨 일 하시는 분 그분 계세요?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그야말로 이제 아, 참 이게 프로의 어떤 스킬이 좀 아직까지는 멀었다 이렇게 생각될 수 있는 분인 거죠. 그런 어떤 아, 이름을 센스 있게 바로바로 캐치해내는 거 대단히 일하는데 편리합니다. 그래서 지금도 이제 습관을 들이세요. 이제 그 사람의 이름을 물어봐주는 거, 불러주는 거.
어, 상대방을 이제 내가 어, 관심 있고 아끼고 있다는 거에 가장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. 자, 세 번째 뭔가 하면요. 좋은 것은 꼭 표현하는 버릇이에요. 꼭 표현하는 버릇. 습관적으로 장점을 찾는 버릇이 굉장히 중요해요. 이 사람은 어떤 장점이 있을까? 누구에게도 장점이 있잖아요. 정말 이상한 경우 아니면 눈에 보입니다. 그 장점은. 그래서 어, 사람은 자기 인정해주는 사람한테, 자기한테 호감을 느끼는 사람한테 똑같이 인정하고 싶고 호감을 느끼게 되는 거고, 그 사람이 이제 장점으로 칭찬한 부분에 대해서 더 도드라지게 하고 싶은 어떤 그런 심리가 있습니다. 그래서 결국에 남을 이제 칭찬하는 거 인정하는데 인색한 사람은요, 자기 손해예요. 자기 손해. 그러니까 예를 들어 볼게요. 이제 이런 거 있잖아요. 아주 작고 사소한 것도 괜찮아요. 어, 칭찬할 게 없는데 있어요, 보면. 그러니까 아, 목소리가 참 좋으시네요. 뭐 이런 경우도 있고, 아우, 전화를 너무 예의 바르게 받으시는 것 같아요. 뭐 너무 목소리가 이렇게 명쾌해서 참 이렇게 막 딕션이 막 귀에 딱딱 아주 그냥 꽂히는 그런 어, 발음이라서 알아듣기가 너무 쉽습니다. 라든지. 그리고 어, 특히 이제 막 음, 어떤 이제 거래처를 만났을 때 사장님도 계시고 아니면 거기 옆에 그 담당 직원이 있는데 그 담당 직원을 칭찬할 때는 사장님 앞에서 하는 게 훨씬 낫죠. 둘이서만 있을 때 하는 것보다. 그래서 어, 매일 만약에 그 김대리라면 어, 김대리님은 메일 쓰는 법 어디서 따로 배우셨어요? 그거 강의해도 되겠어요. 완전히 정석이에요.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. 그러면은 어, 사장님 이거 메일 쓰는 거 이게 사내 교육 한번 시키시죠. 김대리님 너무 잘하시는데. 이렇게 하면 사장님도 기분 좋고 김대리는 뭐 완전히 이제 내, 내 편이 되는 거죠. <laughs> 그야말로. 근데 이제 그게 거짓이면 안 되고요. 진실된 경우에 그렇게 얘기해 주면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어, 장점 말해주는 거 참 별로 어렵지 않은데 일단 습관으로 붙어야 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어, 장점을 늘 남을 얘기해주면 또 이제 좋은 점이 뭔가 하면요. 내가 기분이 좋아져요. 남을 칭찬하면 내 기분이 좋아집니다. 그 사람도 기분 좋지만 나도 기분 좋아서 굉장히 좋은 에너지가 같이 도는 거죠. 아주 좋은 일인 것 같아요. 칭찬을 잘하는, 잘하는 사람은 누구한테나 사랑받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볼까요? 나는 누군가의 팬이다. 이런 거. 내가 누구의 팬이다 이런 건 굉장히 기분 좋은 일이잖아요. 그 누구나 자기 그릇이 있어요. 어, 특히 사람을 담는 그릇이 있는데 자기 사람을 담는 가장 그릇을 키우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한 가지를 말씀드리면, 간단한 한 가지를 말씀드리면 누구의 팬이 돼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누구 팬이 되면 이제 응원하게 되잖아요. 이제 뭐 좋아하게 되고, 와, 뭐 저도 이제 어 그런 연예인 중에서도 이제 제가 막 좋아하는 배우들, 뭐 가수들 많죠. 그러면 그 사람들 나오는 드라마는 무조건 일단 본다. 뭐 이제 작가가 누구건 간에 일단 본다. 그리고 또 작가가 팬이면, 자, 누구 작가에 대해서 제가 팬이면 이제 들어오는 사람, 이제 거기에 대해서 뭐 출연진들이 누군가 관계없이 그 작가가 쓴 작품 무조건 본다, 뭐 이런 게 있잖아요. 관심을 갖고 잘 되면 좋아하고 막 시청률 잘 나오고, 아, 그래 역시 저 작가의 작품은 사람들이 다 알아주는구나. 그럼 내가 막 기쁜 거죠. 그리고 잘 안 되면 걱정하고, 야, 이렇게 좋은 작품인데 시청률이 왜 저거밖에 안 나오냐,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아, 그 연예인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제 그런 어떤 마음을 우리 주변한테 돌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사랑하는 사람한테 가족이나 친구나 동료나 이제 팬이 돼주는 거죠. 그런 마음은 이제 나한테 기쁨이나 생기, 활력 이런 걸 막 만들어내요. 한번 이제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이제 내가 당신 팬이에요. 그런 마음으로 그 사람을 바라보면 뭘 좀 잘못했다 하더라도 감싸주게 되잖아요. 팬이니까. 잘 되면 너무 좋아하고 막 치사하고 어, 너무 좋다, 기쁘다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그런 마음이 사람 관계를 잘 원활하게 만드는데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. 그 저도 이제 그 어떤 거래처에 이제 단발로 누구랑 이제 같이 일을 했어요. 그 담당자랑. 그런데 일을 너무너무 잘하는 거예요. 정말로 깜짝 놀랐어요. 이게 저, 제가 이제 일하는데 굉장히 일을 잘한다는 얘기를 하기에 굉장히 인색한 사람이거든요. 근데 정말 인정. 너무 일을 참 드물게 일을 잘하는구나. 그리고 성실하고 겸손하고 스마트하고, 아, 저 사람이랑 꼭 다시 한번 일을 해보고 싶다. 이렇게 느낀 최초의 거래처 담당자였어요. <laughs> 그런데 어, 그 사람이 이제 이직한다고 연락이 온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선물을 보냈어요. 이제 그, 어, 너무 이제 그쪽 가서 그쪽도 그쪽 회사 굉장히 정말 럭키하구나. 너무 잘 됐다. 가서 잘 하기를 응원한다. 이러면서 정말 그야말로 팬심으로 <laughs> 그런 팬들을 저는 이제 하나둘씩 사심없이 이제 관리를 해보려고 해요. 그렇게 하는 게 굉장히 어떤 인간관계에 있어서 아주 이제 아주 유익한 그런 에너지를 돌리는 그런 방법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도 지금부터 팬을 한번 만들어 보시죠. 아, 나한테도 좋고 그한테도 좋고 우리 모두에게 좋은 그런 어떤 굉장히 효율적인 가성비가 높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어딜가나 사랑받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어, 함께 나눴습니다. 어딜가나 사랑받는 사람으로 여러분들 더욱더 앞으로 행복해지시기를 응원합니다. 유세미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